천사꿈마당 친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 기쁜 날이에요. 왜냐하면 목사님과 함께 오늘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이기 때문에 그래요. 지난 한 주간에는 여러분 비가 많이 왔어요. 여러분, 비가 오면 산과 들의 나무와 꽃들이 너무 기뻐한대요. 여러분, 영양분도 얻고 그리고 힘도 나고 그리고 나뭇잎은 더 파래지고 초록색으로 더욱더 풍성해지고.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많이 주셔서 그리고 말씀도 깨닫게 해주셔서 우리도 꽃과 나무들처럼 무럭무럭 자람이 있는 오늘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몸과 마음을 바르게 하고 마음을 활짝 열고 오늘 천사 꿈마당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뿌뿌 성경기차.
모두 모여라. 구원받은 주의 자녀들 함께 떠나자. 성경기차 타고 설레요 예수님 준비하신 선물 오늘은 어떤 역에 도착할까요? 모두 성경기차 올라타고서 말씀 여행 떠나요. 주님 사랑 파워 엔진은 멈추지 않죠. 도시락은 꿀속이 말씀 마르지 않는 생명의 샘물 나를 씻긴 주의 보혈이 프리패스 뿌뿌 달리자. 오른쪽 왼쪽 흔들리지 말고 뿌뿌 달리자. 말씀 기차길 따라 뿌뿌 달리자. Life is journey to my Jesus. 뿌뿌 성경기차 출발합니다.
하나 둘 셋. 로마서 오 장 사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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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로마서 오 장 사 절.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로마서 오 장 사 절. Yo, 그럼 쉽게 보자. 인내는 연단을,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이루는 줄 알미로다.
로마서 오 장 사 절.
로마서 오 장 사 절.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로마서 오 장 사 절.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로마서 오 장 사 절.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로마서 오 장 사 절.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로마서 오 장 사 절.
다 외웠다.
나와라 짠 변해라 뿅 마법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나와라 짠 변해라 뿅 마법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최선의 시간에 최고의 방법으로 놀라운 계획 안에 인도하시죠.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인내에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성령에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인내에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성령에 열매 맺어요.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신앙 고백.
자, one, two, three, four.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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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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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아브라함 할아버지는 기다렸어요입니다. 친구들, 한 가지 문제 낼게요. 우리가 지난주까지 머물렀던 역의 이름을 아는 사람? 맞아요. 희락역이에요. 여러분, 희락은 기쁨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는 이제 성경기차를 타고 희락역을 떠나 다음 역에 도착했어요. 자, 우리가 도착한 역의 이름은 꼭 외워두세요. 오래 참음역이에요. 오래 참음. 여러분, 오래 참음이란 게 뭘까? 자, 여러분 혹시 마술 본 친구들이 있어요? 마술사가 주문을 외워요. 수리수리 마술이 얍! 하면 이 안에서 갑자기 토끼가 펑 하고 튀어나와요. 기다리는 법도 없고요. 느리게 느리게 이루어지지 않아요. 마술은 순식간에 갑자기 튀어나와요. 우리 친구들도 빨리빨리 좋아해요? 아니면 느릿느릿이 좋아요? 목사님도 아마 느릿느릿보다는 빨리빨리가 좋은 것 같아요. 성격이 급한 친구들이, 목사님처럼 급한 친구들이 아마 여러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번 달에 배울 주제는 바로 여러분, 오래 참음의 열매예요. 뭐라고요? 오래 참음. 오래 참는다라는 게 뭘까요? 무엇을 참아야 한다는 걸까? 보세요. 이 여기 한 친구가 있어요. 지금 뭘 참고 있는 것 같아요? 다리를 꼬고 있는 거고 그 배에 손이 가고 있는 걸 봐서는 화장실이 급한 것 같아요. 근데 참고 있어요. 아, 이 친구도 지금 오래 참음을 공부하고 있는 거구나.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오래 참음이 화장실 가는 걸 참는 걸까요? 아닐 거예요. 어, 이 친구는 아이스크림을 참 좋아하는데 배탈이 날까봐 아니면 이빨이 썩을까봐 입을 막고 어우 나 참을래, 먹고 싶은데 참을래, 지금 아이스크림 먹는 걸 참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참으라고 한 게 아이스크림일까요? 아니면 화장실 가는 걸 참으라고 하신 걸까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과연 오래 참는 게 뭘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오래 참는다는 것을 정말 잘 보여주는 한 분이 계세요. 바로 그분은 아브라함 할아버지예요. 여러분, 아브라함 할아버지는 백 살에 아들을 낳은 것으로 정말 유명한 할아버지예요. 몇 살이요? 백 살에. 여러분은 엄마 아빠 몇 살에 여러분이 태어났을까요? 아마 엄마 아빠가 서른 살 아니면 서른다섯 살 아니면 마흔 살 이렇게 됐을 때 아마 여러분이 태어났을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 할아버지는 몇 살 때 아들을 낳았다고요? 백 살에 낳았어요. 자, 어떻게 백 살까지 오래 참고 그 아들을 기다릴 수 있었는지 우리 성경으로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바닥 성경 한번 펴볼까요? 목사님이 읽을게요. 우리 마지막은 아멘은 함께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주를 믿으니 주께서는 아브라함의 그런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여러분에게 오늘은 영상으로 설교 말씀을 들려줄 거예요. 자세를 바르게 하고 우리 스크린을 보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봅시다.
까꿍 백세 주신 아들.
아브라함아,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인도하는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에게 복을 주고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으로 따라갔어요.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칠십오 세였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어, 네, 하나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거라. 나는 너의 방패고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하나님, 저에게 어떤 복을 주시겠습니까? 저는 자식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아, 밖으로 나와 하늘의 별을 세어보아라.
하나님, 이 수많은 별들을 제가 다 셀 수가 없습니다.
내가 너에게 이 수많은 별과 같이 많은 후손을 주겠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의로 여기시고 기뻐하셨어요.
시간이 흘러 아브라함은 구십구 세가 되었고 사래는 팔십구 세가 되었어요. 하지만 아직도 아브라함과 사래에게는 아이가 없었죠.
여보 사래, 이제부터 내 이름은 아브라함이고 당신의 이름은 사라로 바꿀 거요. 하하하하하.
우리 이름을 아브라함과 사라로 바꾼다고요?
그래요. 아브라함은 여러 민족의 아버지이고 사라는 여러 민족의 어머니라는 뜻이에요.
당신도 참, 우리 아이는 아직 한 명도 없잖아요.
어젯밤에 하나님이 나에게 또 약속하셨어요. 이제 나는 아브라함, 당신은 사라예요. 하하하하하.
하나님은 오래전부터 우리에게 자녀를 약속하셨지만 아직도 없잖아요. 전 나이가 벌써 팔십구 세라고요.
사라, 사라. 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태어날 아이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알려주셨어요.
이삭이라고요? 여보, 이제 곧 제가 아이의 엄마가 된다는 것이 믿기지가 않아요.
그래요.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예요.
여보, 정말 하나님이 이삭의 이름처럼 저에게 참 기쁨과 웃음을 주셨어요.
하하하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영원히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을 오래 참고 믿은 아브라함은 아기 이삭을 낳았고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는 믿음의 조상이 되었답니다.
여러분 어때? 영상 잘 봤죠? 여러분, 때로 하나님의 약속이 오랫동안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어쩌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실 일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을 통해서 이루시는 일들이 조금 멀리 있을 수도 있어요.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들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재능들, 우리의 꿈들을 이루어 주시기 정말 좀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는 삶은 하나님을 믿는 삶이에요. 오래 참음의 열매는 누가 얻을 수 있냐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이 오래 참음의 열매를 거둘 수 있어요.
우리 사랑하는 천사 꿈마당 친구들이 이 오래 참음의 열매를 다 소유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저도 아브라함처럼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게 해주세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도록 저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우리의 친구들을 기뻐하실 거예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우리 사랑하는 천사 꿈마당 친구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래 참음의 열매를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기도하는 것처럼 아브라함 할아버지처럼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을 끝까지 기다릴 수 있는 믿음도 허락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천사 꿈마당 주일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